헤헤, 봐주지 않을 거야. 즐거운 듀얼을 하자, 미나.
형아가 상대라고 해서 적당히 하진 않을 거야. 듀얼!
듀얼!
내 차례다! 몬스터를 덮어두겠어. 차례를 마치지.
내 차례인가? 드로우! 카드를 덮어두겠어. 카드를 엎어놓겠어. 차례를 마치겠어.
내 차례야. 드로우! 스팀로이드를 소환!
이때를 기다렸다! 엎어...
자이로이드를 소환! 배틀이다! 스팀로이드의 공격!
누구 맘대로! 엎어둔 카드 오픈! 한!
자이로이드의 공격!
으! 꽤 하는걸?
차례를 마치지.
나! 내 차례야! 드로우! 마법카드 융합 발동! 내가 아끼는 카드를 보여주지! 엘리멘틀 히어로 프레임 윙맨! 바로 이거야! 엘리멘틀 히어로 버스트 레이디! 들! 가라! 프레임 윙맨! 프레임 슛!
야!
프레임 윙맨의 효과 발동! 파괴한 몬스터의 공격력만큼 데미지를 받게 될 거야!
야! 누가 포기할 줄 알고.
받아라! 공격이다!
야! 누가 포기할 줄 알고.
내 차례는 끝이야! 네가 할 차례야!
여기만 잘 넘기면 내 차례야. 드로우! 몬스터를 덮어두겠어. 마지막까지 포기하지 않을 거라고. 차례를 마치겠다.
계속 밀어붙이겠어! 드로우! 바로 이거야! 엘리멘틀 히어로 버스트 레이디! 들! 가라! 프레임 윙맨! 프레임 슛! 프레임 윙맨의 효과 발동! 파괴한 몬스터의 공격력만큼 데미지를 받게 될 거야!
으아!
역시 형아야. 하지만 언젠간 꼭 따라잡고 말 거야.
미나, 넌 아직 멀었어. 그 정도론 카이저를 따라잡을 수 없다고.